왜 그러냐면 안정적인 시기니까 왜 우리가 문서도 내가 이걸 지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생각했던 부분을 내가 문서를 딱 쥐고 나면 아 이제 결정이 났으니까 그것 또한 안정되는 거잖아, 그지?
네네네. 음. 음, 네네네.
그래서 문서의 부분도 안정적인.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도술대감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선생님, 오늘은 제가 또 나이대 분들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어. 음.
오늘 제가 오십팔 세 말띠분들의 하반기 운세를 한번 여쭤보러 가져와 봤는데, 오늘 오십팔 세 말띠분들의 하반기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먼저 우리 말띠분들 지금까지 그리고 상반기까지 조금 어떻게 흘러오셨던 분들이 많을까요?
음, 음. 예, 예. 예. 음. 음. 말띠분들도 어, 사는 게, 어, 좀 굴곡이 많아요. 말띠분들도 굴곡이 많아.
음.
그리고 특히 남자분들보다는 또 여자분들이 굴곡이 많아. 어, 그 남자분들은 또 잘 되시는 분들은 참 잘 되신 분들이 많아요.
아.
이제 사업적으로도 그렇고 하신 말 많고, 또 이제 여자분들은 장사하시는 분들, 어?
네네네.
어, 여자분들이 완전 남자같이 살아.
음.
말띠분들도. 어, 오히려 남자분들, 말띠도 어, 여자분들은 남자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많고 남자분들은 여자 성격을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활동이 엄청 크지.
아.
크게 움-, 많이 움직이지.
음.
어, 그래서 큰 뭐 사업을 하고 장사를 하시는 분들 보면은 말띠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네네네네. 음. 아, 네네네.
어, 그래서 말띠분들은 굴곡도 많고, 그러니까 뭐 양손에 그냥 돈을 가득 쥐었던 시기가 있다가 갑자기 돈이 다 나가고 없는 시기가 있다가 또 들어왔다가 나갔다, 이런 굴곡이 엄청 많은 사람들이야.
음. 음, 오.
어, 말띠분들이. 어.
그럼 우리 오십팔 세 말띠분들 상반기까지는 조금 어떻게 지내오셨던 분들이 많을까요, 선생님?
음. 어, 요 오십팔 세 말띠분들, 요분들이 보면은 정말로 사주들이 좀 강한 분들이 많아요. 강한 분들이 많은데 상반기에는 그냥 작년 그리고, 어, 올 상반기에, 상반기에는 조금 인간으로 인해서 조금 머리 아픈 부분은 조금 있으라 그랬어요.
네네네네. 네네.
머리 아픈 부분은 있고 조금, 어, 흔들흔들.
음.
어, 그러니까 내가 기존적으로 하던 거에서 내가, 아, 이걸 뭘 한번 바꿔봐, 바꿔볼까, 뭐 할까, 요런 생각이 좀 많은 시기가 지나니까, 그러니까 뭐 산들바람이 뭐 좀 부는 시기였었어.
음. 음.
올 사-, 상반기에는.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생각이 많은데 이제 그게 결정을 좀 내리는 시기. 어, 어.
음.
그래서 상반기에는 좀 산들바람이 부르는 시기가 됐었지.
아, 그러네요.
어, 어.
네.
인간관계든, 어, 이제 금전적인 거든, 요런 게 좀 생각을 좀, 어, 두 갈래 길 나누고 생각을 좀 많이 하는 시기가 있으라 했거든, 상반기에는.
금전. 아.
음.
음. 그럼 거기에서 뭐 결정을 내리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고민을 하고 계신 음, 여러 가지 있겠네요.
그치. 그렇지. 응, 응, 응.
그러면 우리 오십팔 세 말띠분들 상반기까지는 인간관계와 이제 금전의 기로에서 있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하반기에는 그럼 그런 게 좀 결정이 내려질까요, 선생님?
응. 음, 음. 네, 그렇지. 예. 이제 하반기에는 그야말로 이제 모든 게 결정이, 결정을 짓고, 지금 결정 지으신 분들도 많을 거야.
네네네.
결정을 짓고 이제 하반기에는 좀 이제 편안해지는 시기. 어, 그리고 아, 내가 참 잘했구나.
음.
아, 이러길 잘했구나.
네네.
어, 이 결정은 정말 잘한 거야. 어, 이제 그런 안도의 한숨도 쉬고, 그리고 좀 편안하게 안정되고 쉬어가는 시기.
음.
어, 그래서 어, 올 한 해는 그래도 어, 상반기에 약간의 산들 바람은 있었지만은 그래도 좀 안정되는 시기가 된다.
음. 네네네.
그래서 어, 인간관계가 됐든 금전이 됐든 어, 영업이 됐든 요런 부분이 좀 안정되는 시기가 되는 분들이에요.
음. 네네네. 음.
음, 음.
아, 네네. 그러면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말띠분들, 특히 오십팔 세 말띠분들 풍파가 엄청 많다고 하시잖아요.
어, 응, 응, 응.
그럼 그런 게 이제는 조금 안정을 되찾는.
그치. 안정되고 그동안에 뭐 이제 뿌렸던 씨에서 이제 씨앗이 올라오고, 어, 이제 그것도 우리가 이제 올라오면 이게 <gasps> 열매까지 맺나, 이거 조금 크다가 죽으면 어떡하지, 이런 시기에 있잖아.
음.
그지?
그렇죠.
그게 이제 자라나서 이제는 이제 꽃이 펴서 이제 열매가 맺을 때가 이제 되는 시기니까 안정적인 시기, 근심을 내려놓는 시기, 어, 요런 시기가 된다.
음. 음. 네네네.
어, 어, 그러니까 좋죠.
아, 좋네요, 선생님. 음.
음,
그러면 우리 말띠분들 금전이나 인간관계 이런 쪽도 그럼 잘 술술 풀릴 걸로 또 보이시나요, 선생님?
음, 음. 그죠. 이 말띠 가지신 분들이 정이 많아요. 정이 많아서 사람들한테 베푸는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여자분들은 또 특히 주위에 막 사람이 많아.
음. 네네네.
이, 이 성격 자체가 남의 일도 내 일처럼 막 쫓아다니면서 하는 분들이 많거든. 그래서 주위에 사람들이 많아.
음. 네네네.
근데 대신 또 인간의 배신도 많이 당하지. 요즘은 세월이 그렇잖아.
음.
그지? 사람이 배신을 많이 해.
네네네.
인간의 배신도 좀 많이 당하고 이러는데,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뭐 배신을 했던 사람도, 어?
음.
어, 그야말로 옛날 잘못을 뉘우쳐서 말 한마디라도 내가 그때 잘못했어 미안해 이런 소리도 들을 수, 그럼 내가 마음에 그 분노가 깔아앉잖아.
음.
그지?
네네네.
그것도 이제 마음의 안정이잖아. 그런, 그런 부분.
음.
어떤 이제 인간적인 것도 마음의 안정이 되고, 어, 금전적인 것도 좀 안정이 되고, 움직임에 내가 어떤 결정을 줘서 그것도 좀 안정이 되고, 그런 하반기에는 좀 모든 게, 모든 게 좀 안정되는 시기.
음.
어, 그거 아주 좋죠.
음.
그죠? 어, 어.
그렇죠. 사실 안정감을 찾는 게 가장 또 중요한 말띠분들이셨으니까.
어, 그럼 그게 최고, 어, 그럼, 어, 그게 최고 좋은 거야.
맞네요.
어.
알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또 이 문서 쪽도 많이들 관심을 가져주시는데 문서의 운기는 조금 어떻게 들어오셨을까요?
음, 예, 예. 문서 운기도 좋죠. 왜 그러냐면 안정적인 시기니까, 왜 우리가 문서도 내가 이거를 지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생각했던 부분을 내가 문서를 딱 쥐고 나면 아, 이제 결정이 났으니까 그것 또한 안정되는 거잖아.
음. 네네네. 음.
그지?
음. 네네네.
그래서 문서의 부분도 안정적인 시기가 된다. 그래서 이제 요, 요분들 같은 경우에 올, 올해, 작년 올해에 문서 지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음. 네네.
어, 작년 올해 이제 요 병오생 분들이.
아.
그래서 문서에도 어, 작년 올해 이제 안정적인 시기가 이제 들어서는 시기라. 그래서 문서에도 하반기에는 그야말로 안정적인.
음.
왜 문서 잡고 나서도 아, 내가 이거 잘 잡았나 못 잡았나, 요 또 막 고민하는 시기가 좀 몇 달 걸리잖아.
음.
근데 그것도 이제 잡아놓고 지금 아우 내가 잘했구나 하고 이제 안정되는 시기가 된다.
그렇죠, 그렇죠. 음.
어.
음.
그러니까 모든 게 좀 안정적인 부분이 돼요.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어, 음, 음,
그러면은 우리 오십팔 세 말띠분들 하반기에 운기라고 하면은 뭐 좀 여름, 가을, 겨울, 연말까지 쭉 이어지잖아요.
음. 그렇죠.
운기, 지금 들어온 운기가 쭉 이어질 걸로 또 보이시는 건가요?
어, 이제, 이제 하반기에는 완전히 이제 안정적인 게, 우리가 안정이란 게 그렇잖아.
음.
뭐 잠깐 한두 달 안정됐다가 뭐 그게 막 어떻게 되지 않잖아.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점점 갈수록 이제 안정되니까 모든 게 안정이 되면 이제 그다음부터 내가 이제 마음이 편안해지고, 어, 그러니까 편안하면 내가 또, 어, 생각 못했던 것도 한번 뒤돌아보게 되고, 뭐 여행도 한번 가게 되고, 더 안정적인 게 되는 거지.
아. 음. 그렇네요. 음. 그죠, 그죠. 음.
하반기는 갈수록. 어, 어.
음, 맞네요, 선생님. 어떻게 보면 이제 큰 굴곡 없이 진짜 좀 주변도 둘러보실 수 있고 그런 여유를 좀 즐기시는.
그렇지. 음, 음. 그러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어, 즐길 수 있고, 어, 한숨 소리 안 나고, 요런 시기, 안정적인 시기가 돼.
아, 알겠. 음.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육십육 년생 우리 말띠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았고, 지금까지 정말 풍파 많으셨던 것만큼 이제 좀 한숨 돌리시면서 꼭 행복한 그런 하반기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어, 예. 음, 음, 예.
선생님. 마지막으로 오십팔 세 말띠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어, 예. 말띠분들 그동안에, 어, 인간의 애로, 금전의 애로, 어, 근심 걱정 많았지요. 이제 하반기부터는 좀 편안하게 조금은 즐기면서 여행도 다니면서 즐겁게 사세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